김건희 여사가 구속 전 영장실질심사를 네 시간 만에 마치고 법무부 호송차에 탑승해 남부구치소로 이동했습니다. 구속영장 발부 여부는 밤늦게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르면 이날 오후 늦게, 늦으면 내일 새벽에 결과가 나올 전망입니다. 당초 김 여사의 구금 유치 장소는 윤 전 대통령이 있는 서울구치소였으나 특검팀은 서울구치소 측 요구로 서울 구로구 남부구치소로 구금 유치 장소 변경을 요청했고 김 여사는 구로구에 있는 서울 남부구치소 구인 피의자 거실에서 결과를 기다리게 됩니다. 김 여사 측은 소환 조사에 성실히 응했고 도주할 이유가 없다는 점, 건강이 좋지 않은 점 등을 강조하며 한 시간 삼십 분가량 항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구속영장 청구가 기각되면 곧바로 귀가하지만 구속영장이 발부되면 김 여사는 미결 수용자 신분으로 즉시 수용 절차를 밟게 됩니다. 구속영장이 기각되면 특검팀은 수사 상황을 점검한 뒤 영장 재청구를 검토할 것으로 보입니다.